조선시대 가장 더러운 직업을 가졌지만 가장 많은 돈을 벌었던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바로 똥장수. 믿기 힘든 이 진실 오십구 초 만에 밝혀집니다. 조선은 농업국가, 생존의 핵심은 비료였습니다. 화학비료가 없던 시절 인부는 최고의 유기질 황금거름이었죠. 똥장수는 한양의 모든 인부를 독점하는 환경사업가였습니다. 양반들은 똥을 돈을 받고 팔았고 똥장수는 농민에게 다시 비싸게 팔았죠. 바로 K순환경제의 완벽한 순환고리였습니다. 신분은 천했지만 그들의 노동가치는 상상 이상이었습니다. 조선의 일반 머슴이 일 년에 약 일곱 냥을 벌 때 똥장수의 연수입은 얼마나 되었을까요? 충격적인 사실, 실학자 박지원의 기록에 따르면 똥장수는 연간 육십 냥을 벌었습니다. 이는 머슴의 여덟 배가 넘는 금액이었습니다. 놀랍게도 한양의 좋은 기와집 한 채 값과 맞먹는 돈이었죠. 더럽다 손가락질 받았지만 알고 보면 조선의 똥재벌이었습니다. 낮은 신분에도 불구하고 똥장수는 도시위생의 파수꾼이었고 조선사회 전체의 경제적 순환을 책임진 핵심 인력이었습니다. 그들의 고된 땀방울이 없었다면 한양은 썩어 넘치는 오물 속에 갇혔을 것입니다. 우리는 그들의 천한 신분만 기억했습니다. 그러나 역사적 진실은 달랐습니다. 똥장수는 천한 노동을 통해 부와 덕을 쌓았던 위대한 존재였습니다. 더럽다고 외면했던 그들의 삶, 바로 그들이 찬란한 조선을 만든 진짜 황금이었던 것입니다.